별의별 노래 다 내 부른다. 나 오늘 노래 많이 배운다. 자, 박수 치면서. 오라버니, 나 이뻐서 찍는 거예요? 궁금해서 찍는 거예요? 영산강 우리로는 그 물결 다시 오건만 똑딱선 서울 갔니, 똑딱선 서울 갔니, 기다리는 영산강처럼 못 잊을 세월 속에 안타까운 청춘만 가네. 길이 멀어 멀어지나 오기 싫어 아니 오신다. 아, 푸른 물결 너는 알지 이 마음을 해다오. 어머, 잘한다 야. 아, 이 노래가 영산강처녀야? 어우, 나이는 젊어가지고 내 노인네들 같은 노래 부르는 줄 알았어. 어머! 여보! <laughs> 유달산 산마루에 보름달이 등불을 삼아 오작교 다리 놓고 오작교 다리 놓고 기다리는 영산강처럼 밤이슬 맞아가며 우리 남군 얼굴 그리네. 서울 새집 고운 얼굴 정이 깊고 아니 오시나. 아, 구곡광장 사이 아니 소린다. 아.
지랄하고 듣도 보도 못한 노래 처음인데 콩나물 대가리 보고 잘 부르죠. 어머 여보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어요? 저 뒤로 한번 돌아보세요. 우리 전자동 공연단 야야 변사장 저기 전자동 그 저기 그 단장님하고 너무 닮지 않았냐? 쌍둥이 형제다. 쌍둥이 형제 맞죠? 단장님 어디 가셨냐? 쌍둥이 왔는데 진짜 쌍둥이 형제예요. 근데 어디 공연하고 오셨어요? 어떻게 여기 먼 길까지 세상에. 아까 여기 가시 저기 하얀 옷 입고 오신 분이 같이 오신 분이야? 여기 저기 아니에요? 혼자 오셨어? 그랬구나. 노래 한 곡 하시고 가야지. 나보러 지랄하고 이놈의 인기는 식을 줄은 몰라요. 지랄하고. <laughs> 이쁜 것은 아주 그냥 아유 알아봐가지고. 자, 우리 한 곡 더 하고. 저기 오셨으니까 노래 한 곡 하셔야지. 안 돼?
그래요, 노래 부르고 가.
노래 한 곡 해줘. 그래도 스타예요. 대한민국 서울에서 스타예요. 보통 내가 우리 서방들이 다 이래. 내가 알지 변사장? 쪽팔리지 마라. <laughs> 자, 마지막 곡으로 뭘로 한번 해드리면 좋을까요? 우리 어르신, 여기 오빠 뭐 듣고 싶은 노래 아까부터 계속 노래 그냥 푹 빠지셔가지고 노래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 뭐 한 곡 해드릴까요? 다 아는,
명함 가져왔어?
아, 제가 하는 노래 다 아신다고요?
명함. 명함 있으면 하나.
아, 그래요? 어머. 그러면 있잖아 우리 저기 뭐지? 애국가 부르자. 애국가. <laughs> 애국가 4절까지 아세요, 여러분이? <laughs> 아신단다. <laughs> 자, 그러면은 좀 조용한 노래 한 곡 하고 우리 이렇게 먼 길을 오셨는데, 어?
품바들이 잘 안 하는 노래. 인생 노래 두 개 다 했으니까 마지막 인생 그거 이자연의 그 인생 있잖아. 뭔 인생이야 그거.
구름 같은 인생?
부초하고 구름하고 다 했으니까 그거 그 인생 뭐예요?
싫어, 나 그거 안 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주문이 많아. 그냥 저기 모정애 씨의 인생하고 정이나 주지 말지 하고 두고 가자.
야, 죽어, 죽어. 일주일을 기다려야 되는데 오늘 안 불러주면 아유 참.
내 편 아니야. 저긴 더 달의 편이야. 여기 오빠하고 내 편이지.
누가? 누가? 아니요, 아니요.
각설탕은 우리 편 아니야. 예? 어머, 오빠도 언제 오셨어요? 언제 오셨어요? 아, 그래요? 어머, 지랄하고 집구석 갈래니까 왜 이렇게 모이고 그래. <laughs> 진짜. 아니, 우리 지금 집구석에 하도 손님 없어서 그냥 보따리 사서 갈라 했더니 왜 또 슬금슬금 와서 이렇게 또 앉는데요. 그러면 좀 오셨으면 좀 자리 좀 채워봐요. 공연 또 할게. 우리 단장님 한번 불러내서 한번 저기 하게. 예. 자, 좀 앉으셔, 좀 앉아. 그지 구경은 앉아서 하는 거요. 아무것도 안 팔아! 지랄하고. 에휴, 왜 잘랐냐? 좀 잘라야지. 아직 시간은 있는데.
금요일 날
아, 좀 잘라. 바람이냐 구름이냐 강겨울이더냐.
돌고 돌아 흘러 흘러 나 여기 오이도에 왔소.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것. 저희들은요 칫솔, 치약 이렇게 여러 가지 물건은 사실은 팔아요. 근데 오늘은 우리가 한 달 만에 왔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팔고 그냥 여러분들 당 떨어질까봐 원만 팔았어요. 잘났다고 생각 말자 착각이로구나. 세상살이를 원망 말고 마음을 비우고 살자. 가진 게 뭐냐고 벌 게 뭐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 따라 떠돌다 떨어지는 조각 구름인 것을. 어디로 갈 거냐고. 어머, 나오지 마시고 아버지 제가 갈게요. 나에게 묻지 마라. 아버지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것. 자, 정인아 주초갈비 템포 조금만 올려. 세대 조금만. 아차 아차. 자, 박수 치고. 그렇지. 아차. 짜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사랑한다 한마디에 내 마음 흔들려고 아니 거다 한마디에 눈물만 주고 갈 사람. 나에게 그 상처가 너무 아파요. 차라리 바람처럼 스쳐갈 바에 정이나 주지를 말지. 짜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 에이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사랑한다 한마디에 내 마음 빼앗기고 잘 거란 한마디에 상처만 주고 간 사람. 나에게 그 상처가 너무 깊어요. 차라리 스쳐가는 인연일 바에 정이나 주지를 말지. 운명이란 생각을 하기엔 나에게 그 상처가 너무 아파요. 차라리 바람처럼 스쳐갈 바에 정이나 주지를 말지. 차렷 예쁘게 인사. 아우 지랄하고 누구 집 딸내미인지 참 노래 잘한다 그지 아버지야. <laughs> 아버지 아직도.